자, 오늘은 요거 닭발입니다. 닭발 1kg 준비했고요. 요 맛있게 아주 닭발 만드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닭발은 우선 요렇게 생겼죠. 1kg 요 정도 되고요. 요 정도면은 뭐 그냥 두 분이서 딱 한 끼 먹으면은 딱이죠. 한 끼 아닌가? 저는 한 끼. <laughs> 고요. 요거를 우선 깨끗한 물로 한번 싹 씻어 줄게요. 닭발은 다 뭐 손질돼서 나왔겠지만 혹시나 자, 발톱 남아있나 요런 거 좀 확인 좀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닭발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닭 껍질이라고 해야 되나? 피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좀 붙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요거 조금 거슬리니까 요런 거 있는지 좀 확인하시면서 지저분하게 손질이 덜 된 거 한번 확인하시고, 자, 깨끗이 씻어 주신 후에 자, 바로 이제 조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냄비에 자, 닭발 넣어주시고, 자, 물은 닭발이 살짝 잠길 정도, 그냥 요 자작자작하게 요 정도면 돼요. 많이 넣을 필요도 없고, 왜냐, 요거는 지금 다 한번 삶아내고 버릴 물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할 필요도 없고요. 자, 이렇게 물 넣어주시고, 자, 요거는 청주인데요. 자, 청주나 소주 하나, 둘, 셋, 한 4개 이렇게. 자, 술 좀 넣어주시고, 후추, 자, 된장 한 스푼, 생강, 뭐 월계수잎 이런 건 있는 분들, 자, 이렇게 한번 싹 풀어줘서, 자, 한번 삶아서 최대한 잡내를 없애주는 겁니다. 자, 뚜껑 덮어놓고, 자, 15분만 삶아줄게요. 센 불로 15분 해줄게요. 자, 15분 삶아줬어요. 자, 요 정도 삶아줬으면은 뭐 이제 잡내는 그냥 싸그리 다 날라가죠. 자, 삶아졌는데, 자, 지금 이 삶아진 국물들은 다 버리고 닭발도 물로 한번 헹궈준 다음에 다시 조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씻어줄게요. 자, 그럼 바로 이제 불을 켜고 딱 식용유 한 스푼만, 기름 한 스푼만 넣어주고요. 깨끗하게 삶아서 헹군, 자, 닭발 넣고 다진 마늘 2스푼, 설탕 하나, 2개, 자, 맛술 하나, 둘, 셋, 넷, 물엿 하나, 둘, 셋, 넷. 자, 고추장 하나, 둘, 고춧가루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소고기다시다 반 스푼, 그리고 후추, 그리고 간장까지 하나, 둘, 셋, 네 개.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한번, 자, 양념을 골고루, 자, 섞이도록 볶듯이 졸이듯이. 자, 요렇게 해주시고, 자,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자, 베트남 고추 같은 거 이렇게 약간 넣어주시면은 또 기똥차게 매운 게 아주 좋고요. 자, 여기에 이제 닭발의 깊은 맛을 늘려주기 위해서, 자, 과일 맛 주스, 과일 맛 주스 갈아 만든 배 요거 넣어주시고 한 팩, 한 캔. 그리고 물도 한 컵. 자, 그러면 이제 국물이 또 다시 자작하게, 자, 국물이 이렇게 생겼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자, 다시 뚜껑을 덮고, 자, 30분 정도 중불로, 센 불로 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중불 정도로 30분 정도 이 양념들이 충분히 배일 수 있도록 30분 정도 익혀주면 됩니다. 자, 30분을 아주 그냥 천천히 졸여줬습니다. 아이고, 국물에 윤기가 싹 돌면서 그냥 때깔이 그냥 국물도 적당히 있고 색도 예쁘고. 자, 국물 간을 한번 보고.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매운맛이, 맛의 밸런스가 진짜 기가 막히네. 이거 국물 지금 맛만 봐도 와, 완벽하다. 자, 요렇게 딱 하셔서 바로 드셔도 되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당면 약간만, 당면 좋고 우동 사리 요런 거 좋죠. 라면 사리 요런 것도 좋고, 이렇게 취향에 맞게, 자, 요렇게 조금 추가를 하셔서 끓이면서 익히면서 드시면은 아시잖아요, 기가 막힌 거. 제가 본격적으로 먹기 전에, 자, 하나만 딱 일단 간을. 뼈가 쏙쏙 잘 빠지네. 잡내 하나도 없고 매운맛 기가 막히고, 와, 진짜 술 땡긴다 이거. 와, 진짜 이거 소주가 그냥 소주가 나를 부르네. 와, 야, 이거 진짜 뭔가 이 입속에서 계속 땡기는 그 맛 있잖아요. 아, 이건 진짜 만들어 보셔야 돼요. 아니, 근데 제가 만들었지만은 뭐 파는 거 웬만한 거는 뭐 이게 째빵구리가 안 되겠는데 이거.
진짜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 믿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믿고 만들 수 있는 밥차남 레시피. 진짜 이거 기가 막힙니다. 아, 진짜 맛있어. 여러분들, 자, 그럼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행복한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수아도 인사할 거야?
네.
쏙 안녕. 수아야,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해줘야지.
하나,
아빠 최고? 아빠 최고.
찍고.
<laughs>